강릉항에 왔습니다. 칠월
사람 만나서 찍다가
알아, 우리만 찍잖아.
초상권 걸려, 초상권.
우리만. 배에 탔습니다.
오즈모. 아니, 지금 찍으면 뭐 할 건데?
배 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배 안에서 지금 타는 사람들 보이시죠? 아니, 거울 쪽에서 보이니까.
그래도 먼저 가는 길 다 보는 거 아니에요?
아유, 쟤 좁아가지고 돌지 못하겠네.
네, 여긴 좀 괜찮아? 비행기보다는 안 답답하네.
좁아서 돌질 못하겠습니다. 뒤 사람 찍으려 해도 돌질 못.
카메라
오늘 팔월 구일입니다. 팔월 구일이고요. 지금은 일곱 시 사십일 분입니다.
이렇게 이렇게 보여줘, 이렇게.
일곱 시 사십입니다. 사십일 분입니다. 오늘 강릉항에서 배를 탔습니다. 일곱 시 사십 분에 배를 타고 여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울릉도에 갈 예정입니다. 컷.
배는 원래 아니야, 안 빠른가 봐.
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가는 걸 찍어야지, 저 사람.
이거를 출발하면은 타임랩스를
엄마도 나오네. 맞아. 여행 갔을 때
밖에를 찍으라고. 세워서? 타임랩스로? 이러고 한, 한 시간 찍어.
아, 일본에 가는 건가요? 저 산이 보입니다. 산이. 지산인가요?
가방 아빠가 챙겼네?
산보를 타고 이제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. 열한 시 이십일 분, 열두 시에 떠났는데 열한 시 이십일 분이 됐군요. 이제 출발해서 정기적인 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 여행 가자고 미팅을 하겠습니다. 뭐 떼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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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수건이야?
목걸이야. 가방에, 가방에 묶어놓으래, 가방에.
가방에다가?
여기 하나 있어요, 여기. 여기요.
어, 한 시간, 두 시, 두 시에 이 차를 타고, 어, 요, 한 두 군데 정도 산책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오늘 일정 끝날 거예요. 그리고 내일은 독도를 다녀오시고, 그리고 또 차를 타고, 어, 울릉도 섬 한 바퀴를 돌, 돌 거예요. 내일은 육로관광, 어, 여행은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. 뭐 일기가 바뀌지 않는 이상에는.
고맙습니다.
아, 이게 또 우리 반항 가서 저녁 먹을 때 그런 기분이네.
아, 여행은 원래
외국, 외국인 같, 외국인 같아.
그런 기분으로 텐션을 끌어올려서 오늘 저녁까지 즐겁게 지내시오. 잠시만요. 여기 내 거 하나만.
와,
아, 좀 더 가야 되나 보다. 아니, 뭐 이동하는데.
울릉도에
많이 오네. 어우, 뜨거워. 어우.
바닷가랑 풍경 이런 데랑 다 똑같지 뭐. 뒤에 봐봐 자기야, 뒤에. 와, 장관이네.
아, 건너, 건너, 건너.
아무것도 안 하고 꿀잠 주무셨어요.
그게 최고의
멀리.
아니야.
엄마 지금.